그냥 본다, 그냥. 왜? 나 당신 쳐다보는 것도 안 되냐? <laughs> 내 생일날 당신이 케이크 사왔었잖아. 초에 불 붙이고. 그때 우리 영우는 촛불 처음 보는 거였는데. 태어나서 처음 보는 촛불이 신기했는지 그걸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더라. 내가 그 두 돌도 안 된 애한테 가서 양호야, 오늘 엄마 생일인데 뭐 해줄 거야? 이렇게 물어봤다? 그랬더니 걔가 갑자기 막 생각을 하기 시작해. 그러다가 빡! 박수를 쳐주는 거야. 기억나, 오빠? 그 애가 나한테 박수 쳐줬어. 나 생일이라고. 주책이다. 미안, 갑자기 생각이 났네. 일 다 돼가?